<sighs> 숨이 왜 이렇게 막히지? 아휴, 이렇게 있지 말고 좀 덤비지 그랬냐. 어? 누구야? 나 아님 얘. 얘가 누구야? 어? 슈아? 네, 진아님. 근데 네 옆에 이 못생긴 얘는 누구야? 그쵸? 뭔 소리야. 이분은 더블아이님이십니다. 어, 그렇군. 이름은 진호님이십니다. 그렇고 말고. 난 졸리니까 리라야 잘 자. 여기가 어디지? 넌 누구야? 뭐? 그래. 슈아야, 어디 갔다 왔어? 그게 아니에요. 그려. 근데 진호님은... 그러게. <laughs> 야, 어? 조은아. 별지 막아야 해. 별지, 예른이가 거짓 소문냈다고. 별지 막을 필요 없어. <laughs> 네가 예른이한테 시킨 거잖아. 네가 막아. 당장. 내가 왜? 니네가 막아보든지. <laughs> 내가 다 잘못했으니까요. 제발요. 왜 존댔어? 우리보다 한 살 더 많아. 제발요. 별지만 건들지 마세요. 네가 존댓말을 쓴다고? <laughs> 야, 이존, 네가 왜 울어? 네가 내 소중한 동생 죽였다며. 근데 네가 왜 우는데? 예른이 말 듣지 마. 거짓말이라고. 내 깜찍하고 귀여운 동생이 뻥을 친다고?